이번 분석을 시작하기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오늘 당신과 함께 정말 깊이 파고들어 볼 주제는요. 미래 항공 모빌리티 분야에서 아마 가장 뜨거운 이름일 겁니다. 바로 조비 에비에이션, ticker로는 JOBY입니다.
네, 조비. 정말 할 얘기가 많은 기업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이 기업 정말 흥미로운 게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를 쭉 훑어보니까요. 아직 제대로 된 매출은 뭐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시가총액이 무려 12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16조 원을 그냥 훌쩍 넘더라고요.
16조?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렇죠. 2025년 11월 21일 기준으로 주가는 한 13달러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난 1년 동안의 움직임을 보면요. 최저점이 5달러 근처, 최고점은 21달러 가까이. 이건 뭐 그야말로 롤러코스터를 탔어요.
변동성이 엄청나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이게 그냥 주식 차트가 아니라 누군가의 어떤 꿈과 또 불안함이 뒤섞인 심전도처럼 보일 정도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 뒤에 숨겨진 조비의 진짜 가치는 무엇인지, 또 우리가 모르는 위험은 없는지 그 핵심을 한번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기업을 분석할 때는요, 그 기업 자체만 들여다보면 큰 그림을 놓치기 쉽습니다.
아, 숲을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조비라는 나무가 과연 어떤 숲에서 어떤 토양에서 자라고 있는지 그 거대한 외부 환경부터 살펴보는 게 순서겠죠. 저희가 흔히 PESTEL 분석이라고 부르는 정치, 경제, 사회, 기술적 요인들을 통해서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PESTEL 분석.
여기서 가장 먼저, 그리고 제가 볼 땐 가장 중요한 정치적 요인은요, 두말할 필요도 없이 미국 연방항공청 FAA의 형식 인증입니다.
FAA 인증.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중요한 정도가 아닙니다. 이건 뭐 비유가 아니고요. 말 그대로 조비라는 기업의 생사 여탈권을 준 열쇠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인증이 없으면 조비가 아무리 환상적인 비행기를 만들어도 상업적으로 단 한 대도 하늘에 띄울 수가 없으니까요. 사업 자체가 시작이 안 되는 거죠.
허가 없이는 그냥 고철덩어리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사실상 FAA가 조비의 운명을 쥐고 있는 심판인 셈이군요.
정확합니다. 모든 것이 거기서 시작됩니다.
그런데요, 최근에 보면 사우디아라비아나 UAE 같은 중동 국가들과 협력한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던데요. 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
단순하게 그냥 해외 시장을 개척한다, 이런 수준 이상으로 봐야 할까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습니다. 그건 단순한 수출 계약 이상의 굉장히 영리한 전략적인 행보라고 봐야 합니다.
영리한 행보다.
네. 물론 미국에서 FAA 인증이 가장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전 세계 항공 규제라는 건 서로 영향을 주고받게 되어 있거든요.
아, 서로 눈치를 본다는 거군요.
그렇죠. 사우디나 UAE 같은 이런 새로운 기술 도입에 아주 적극적인 국가들이 있잖아요. 이런 곳에서 먼저 운항 허가를 받고 성공적인 운영 사례, 즉 레퍼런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봐라, 우리 중동에서는 아무 문제 없이 잘 날아다닌다. 이렇게요.
아하, 일종의 실증 데이터를 쌓는 거군요.
맞습니다. 이게 쌓이면 FAA를 포함한 다른 국가의 규제 당국에도 이게 은근한 하지만 긍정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다 하는데 왜 미국만 늦어지냐? 이런 여론이 형성될 수도 있고요. 일종의 글로벌 규제 표준을 선점하려는 효과를 노리는 아주 고도의 전략인 거죠.
와, 그러니까 판을 미국 내에서만 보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짜서 가장 큰 허들인 규제를 넘겠다는 하나의 포석이군요. 정말 영리하네요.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경제적인 측면은 어떻습니까? 요즘처럼 금리가 높은 시대는 와, 아시다시피 연구개발에 막대한 돈을 계속 쏟아부어야 하는 아직 돈을 못 버는 기업들한테는 정말 혹독한 겨울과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고금리 환경은 그야말로 독약과도 같죠. 특히 미래의 현금 흐름을 할인해서 현재 가치를 매기는 이런 성장주들한테는요. 자금 조달 비용은 당연히 올라가고 투자자들의 심리는 꽁꽁 얼어붙으니까요.
그렇죠. 당장 돈 버는 기업으로 돈이 몰리게 되니까요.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조비의 아주 특별하고 강력한 강점이 드러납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현금입니다. 현재 손에 쥐고 있는 현금이 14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2조 원에 육박합니다.
14억 달러? 2조 원이요?
네, 이건 그냥 단순한 돈이 아니에요. 외부에서 추가로 자금을 조달하지 않고도 이 혹독한 고금리의 겨울을 버텨낼 수 있는 아주 두꺼운 외투이자 비상식량인 셈입니다.
와, 그 정도 현금을 가지고 있다면 확실히 단기적인 자금난 걱정은 없겠네요. 하지만 그 2조 원이라는 돈도 영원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자료를 보니까 분기마다 태우는 돈, 즉 현금 소진액이 1억 달러가 넘던데요.
맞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단순 계산만 해봐도 뭐 한 3, 4년이면 바닥날 수도 있는 돈인데 이 돈이 다 떨어지기 전에 상용화에 성공하지 못하면 지금 말씀하신 그 막대한 현금이라는 강점은 그저 시한부 생명선에 불과하다. 이런 뜻도 되지 않나요?
시간은 정말 조비의 편일까요?
바로 그 점이 이 투자의 가장 핵심적인 긴장감입니다. 시간과의 싸움이죠. 당신께서 말씀하신 대로 현금 소진 속도, 이걸 캐시 burn이라고 하는데 이 캐시 burn이 조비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캐시 burn.
네, 그래서 시장이 분기별 실적 발표 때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현금 보유액하고 소진 속도를 아주 예의 주시하는 겁니다. 하지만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요, 다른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이 정도의 유동성은 정말 엄청난 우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 압도적이다.
그렇습니다. 적자를 내면서도 흔들리지 않고 연구개발과 인증 절차를 계속 밀어붙일 수 있는 체력이 있다는 뜻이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흐름 역시 조비를 돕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시의 교통체증은 이제 뭐 해결 불가능한 재앙처럼 여겨지고 있고요. 또 친환경 운송수단에 대한 요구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됐죠.
그렇죠. 잠시 한 2030년쯤에 뉴욕이나 서울을 한번 상상해보죠. 저희가 공항에 딱 내렸는데 그 지옥 같은 도로를 거쳐서 도심으로 들어가는 대신에 앱으로 조비의 에어택시를 호출하는 겁니다.
영화에서 보던 장면이네요.
이런 상상이 현실이 되려면 기술 말고 사회적으로 뭐가 필요할까요?
일단 머리 위로 비행기가 수시로 날아다녀도 사람들이 불안해하지 않을 그런 안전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또 소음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겠죠. 아무리 빨라도 머리 위에서 하루 종일 헬리콥터 소리가 윙윙거린다면 아무도 반기지 않을 테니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안전과 소음. 그래서 조비가 그 저소음 기술에 그렇게나 많은 공을 들이는 겁니다. 자료에 따르면 이륙할 때 발생하는 소음이 경쟁사들의 기체보다 현저히 낮다고 하거든요. 이건 도심 운용 허가를 받는 데 있어서 정말 결정적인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단순히 쾌적함을 넘어서 사업 허가의 핵심 변수가 될 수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측면을 보면요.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 즉 eVTOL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배터리 기술, 경량 복합 소재, 그리고 비행 제어 시스템. 이 세 가지 분야에서 조비는 이미 기술적 리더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어떤 근거로 그렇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가장 어려운 기술이라고 하는 수직으로 떠올라서 수평 비행으로 전환하는 그 기술 시연에 이미 성공했고요. 더 중요한 건 미 국방부 DoD와의 계약을 통해서 실제 작전 환경에서 기술력을 검증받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그냥 실험실에서 만든 프로토타입과는 차원이 다른 신뢰를 주는 부분이죠.
알겠습니다. 시대적인 흐름 그리고 기술적인 리더십은 확실히 조비에게 상당히 유리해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시선을 이 숲에서 나와서 숲속의 다른 나무들, 즉 경쟁자들로 한번 돌려보죠.
이 시장 얼마나 치열한 전쟁터입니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마이클 포터가 만든 5가지 경쟁 요인 분석, Porter's Five Forces로 이 산업의 구조를 한번 해부해 보면 그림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네, Five Forces 분석이요?
첫째, 새로운 기업이 이 시장에 뛰어들 가능성, 신규 진입 위협은 매우 낮음입니다.
낮다고요? 왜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항공기를 개발하는 데 들어가는 천문학적인 연구개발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FAA 인증이라는 그 철옹성 같은 규제 장벽 때문에 어지간한 기술력과 자본력 없이는 아예 명함도 못 내미는 시장입니다.
아, 진입장벽 자체가 그냥 성벽 수준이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둘째, 기존 경쟁자들과의 싸움은 그야말로 혈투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이나 유럽의 볼로콥터 같은 아주 강력한 경쟁자들이 바로 뒤에서 바짝 뒤쫓고 있거든요.
아처 에비에이션, 이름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렇죠. 이건 결국 누가 먼저 최종 인증을 받고 안전한 기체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느냐의 정말 숨막히는 시간 싸움입니다.
결국 속도전이네요. 먼저 깃발을 꽂는 기업이 시장의 모든 규칙을 정하게 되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선점 효과가 아주 큰 시장이죠.
그렇다면 초기 구매자들, 예를 들어서 뭐 델타항공 같은 항공사나 나중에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 저희 같은 일반 이용자들의 힘, 즉 구매자 교섭력은 어떤가요? 저희가 비싸다, 깎아달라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초기 시장에서는 그럴 힘이 거의 없다고 봐야죠. 즉, 구매자 교섭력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안이 없으니까요. 조비가 만약 최초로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한동안은 시장의 가격과 서비스를 거의 독점적으로 주도하는 강력한 선점 효과를 누리게 될 겁니다.
거의 부르는 게 값수 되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높죠. 반면에 배터리나 모터 같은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공급자들의 교섭력은 보통 이상으로 중요합니다. 여기서 조비의 또 다른 비장의 무기가 등장하는데요.
비장의 무기요?
네, 바로 세계적인 자동차 기업 도요타와의 전략적 파트너십입니다.
아, 도요타. 도요타와의 파트너십이 그냥 돈을 투자받은 수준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이상의 훨씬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도요타의 생산 시스템, TPS라고 하죠. 이 도요타 생산 시스템은 전 세계 모든 제조업의 교과서나 마찬가지입니다.
네, TPS. 효율성의 대명사죠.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제품 한두 대를 장인의 손길로 정성껏 만드는 것하고요. 매년 수천 대의 항공기를 단 하나의 오차도 없는 동일한 품질로 찍어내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아, 그건 정말 다른 얘기네요. R&D와 manufacturing의 차이.
맞습니다.
조비가 도요타의 그 대량 생산 노하우를 얼마나 성공적으로 흡수하고 내재화하느냐가 단순한 기술 스타트업을 넘어서 진정한 항공기 제조사로 거듭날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경쟁사인 아처가 스텔란티스와 손을 잡은 것과 비교하면 어떤가요?
그것도 아주 좋은 비교 포인트입니다. 스텔란티스도 훌륭한 자동차 회사지만 특히 품질 관리와 생산 효율성 측면에서 도요타가 수십 년간 쌓아온 그 깊이와 철학은 조비에게 훨씬 더 강력한 장기적인 경쟁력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군요. 기술 개발이라는 1차 허들을 넘으니까 이제는 제조업의 본질적인 숙제, 즉 어떻게 잘 만들 것인가가 기다리고 있는 셈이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실행 리스크의 일부죠.
마지막으로 헬리콥터나 KTX 같은 고속철도, 이런 대체재의 위협은 어느 정도로 봐야 할까요?
보통 수준으로 봅니다. 하지만 eVTOL은 기존 운송수단과 직접적으로 경쟁하기보다는 그들이 채워주지 못하는 새로운 시장을 창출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새로운 시장의 창출이요?
네, 헬리콥터처럼 빠르지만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그런 독자적인 가치를 제공하니까요. 이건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도심 내 이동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 자체를 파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제 가장 흥미롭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머리 아픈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숫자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연간 매출은 2,200만 달러 수준으로 거의 없는데 시장은 이 회사의 가치를 124억 달러, 16조 원 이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간극, 이 거대한 기대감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요?
이것이 바로 성장주 투자의 본질이자 가장 어려운 퍼즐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건 현재의 숫자가 아니라 미래의 가치이기 때문이죠.
미래의 가치.
네. 이 단계의 기업에게 주가 매출 비율 PSR이나 주가 수익 비율 PE 같은 전통적인 가치평가 지표를 들이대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시장은 조비의 기술력, 그리고 FAA 인증을 가장 먼저 받을 거라는 그 선점 효과, 그리고 앞으로 열릴 UAM, 즉 도심 항공 모빌리티라는 이 거대한 시장의 지배자가 될 것이라는 그 가능성의 값을 매기고 있는 겁니다.
이른바 꿈의 가치가 주가에 반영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렇습니다. 연간 64.6%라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미래 매출 성장률 전망치가 바로 시장의 그 기대를 숫자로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죠.
꿈의 가치, 참 멋진 말입니다만 현실의 재무제표는 정말 처참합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0억 달러가 넘고요. 특히 제가 주목했던 건 최근 분기 주당 순이익 EPS인데요. 시장 예상치가 주당 마이너스 0.19달러 손실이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 마이너스 0.48달러 손실을 기록했어요.
예상보다 2배 이상 손실이 컸다는 거잖아요. 이건 꿈에서 잠시 깨어나라는 현실의 경고등 아닌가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십니다. 그 EPS 쇼크는 분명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찬물을 확 끼얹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렇죠. 저라도 놀랐을 것 같아요.
예상보다 손실폭이 컸다는 건 상용화까지 가는 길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험난하고 어쩌면 돈이 더 많이 들 수도 있다는 단기적인 위험 신호니까요. 당연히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밖에 없죠. 이것이 바로 당신께서 말씀하신 꿈과 현실 사이의 괴리입니다.
그 괴리를 어떻게 메워야 할까요?
하지만 바로 이 현실의 위기 앞에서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그 14억 달러의 현금이라는 방패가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을 드러내는 겁니다. 이 막대한 현금은 이런 예상치 못한 비용 증가나 적자 확대를 충분히 흡수하면서 최종 목표까지 버텨낼 수 있는 생명줄 역할을 하는 거죠.
결국 지금 조비의 재무 상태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미래의 엄청난 약속과 현재의 막대한 현금 소진 사이의 아슬아슬한 싸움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완벽한 요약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업의 가치 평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애널리스트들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전통적인 지표는 당연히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모든 초점은 미래 성장성에 맞춰져 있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보면 이 기업이 가진 양면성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평균적인 투자 의견은 홀드, 즉 중립에 가깝습니다.
사라, 팔아라가 아니라 그냥 지켜보자.
재미있는 건 목표 주가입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이 제시한 최저 목표가는 6달러인데 최고 목표가는 22달러에 달합니다.
잠시만요. 6달러에서 22달러요? 최고가와 최저가가 거의 4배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이건 거의 전망이 아니라 추측의 영역 아닌가요?
바로 그겁니다. 목표 주가 범위가 이렇게 넓다는 것 자체가 이 기업의 미래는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렵다는 시장의 솔직한 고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우리도 잘 모르겠다. 이런 거군요.
네, 성공 시나리오대로 가면 22달러 이상으로 폭등할 수 있지만 실패 시나리오에서는 6달러 아래로 추락할 수도 있다는 극단적인 불확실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야말로 high risk high return의 교과서적인 사례입니다.
알겠습니다. 듣다 보니 이 기업의 강점은 확실히 알겠는데 만약 제 계좌에 이 주식이 있다면 밤잠을 설치게 할 만한 약점은 뭔가요? 가장 현실적인 불안 요소 말입니다.
네, SWOT 분석을 통해서 그 불안 요소들을 한번 정리해보죠. 먼저 강점, 스트렝스는 저희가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명확합니다. FAA 인증 레이스에서의 기술적인 선두, 경쟁 우위인 저소음 기술, 그리고 도요타, 델타항공, 미 국방부로 이어지는 그야말로 드림팀 수준의 파트너십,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하는 2조 원의 현금.
네, 강점은 정말 화려하네요.
그렇죠. 하지만 밤잠을 설치게 할 약점, weakness는 역시 돈입니다.
지속적인 대규모 적자는 기업의 체력을 계속해서 갉아먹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지금 가진 현금이 부족해져서 추가로 자금 조달에 나서야 할 때 주주가치 희석이라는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주식 희석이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기존 주주들한테는 왜 나쁜 건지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이건 피자에 비유하면 아주 쉽습니다.
피자요?
네. 회사 전체의 가치를 하나의 큰 피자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가진 주식은 그 피자의 한 조각입니다. 그런데 회사가 돈이 필요해서 새로운 주식을 발행해서 파는 건 피자 자체의 크기는 그대로인데 나눠 먹을 사람, 즉 주식의 수를 더 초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아, 나눠 먹을 사람이 늘어나는 거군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피자 한 조각의 크기는 자연스럽게 작아지겠죠. 이게 바로 주식 희석, dilution입니다. 내 지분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와, 피자 비유. 아주 명쾌하네요. 내 몫이 줄어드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성장주 투자자들은 이 희석 가능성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기회 요인은 역시 UAM 시장 자체일 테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치명적인 위협, threat은 무엇일까요? 이 모든 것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위협이요.
기회 요인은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수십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할 이 UAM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는 것 그 자체죠. 사우디의 네옴시티 같은 미래 도시에 조비의 에어택시가 날아다니는 그림이 현실이 된다면 지금의 시가총액은 오히려 싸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꿈 같은 얘기네요.
반면에 가장 크고 가장 치명적인 단 하나의 위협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단연코 FAA 인증 지연 또는 실패를 꼽겠습니다.
역시 또 FAA 인증이군요.
네, 이건 기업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문제입니다. 그 외에도 아처 같은 경쟁사들의 거센 추격이나 테스트 비행 중에 예상치 못한 기술적 결함이 발견될 가능성도 항상 존재하는 리스크라고 할 수 있죠.
정말 모든 것이 동전의 양면처럼 존재하네요. 이 많은 리스크 중에서 당신께서 보시기에 투자자로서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은 반드시 추적해야 한다 하는 세 가지 핵심 리스크를 꼽아주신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저희가 계속 강조했던 규제 리스크. 이건 단순한 서류 작업이 아니라 수많은 테스트와 데이터 검증을 통과해야 하는 정말 길고 험난한 과정입니다. 진행 상황을 계속 팔로우해야 하고요.
네, 규제 리스크.
둘째는 실행 리스크입니다. 이건 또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제조의 리스크, 즉 도요타와 함께 수천 대의 비행기를 정말 균일한 품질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
대량 생산의 문제.
그렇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운영의 리스크입니다. 훌륭한 비행기를 만드는 것과 수백 대의 항공기로 안전하고 수익성 있는 항공 서비스를 운영하는 건 전혀 다른 차원의 영역이거든요.
조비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성공적으로 해내야 합니다.
제조사이자 서비스 회사가 되어야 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피자 비유로 설명드린 자금 조달 리스크. 지금 가진 현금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소진되는지 계속 주시하면서 상용화가 예상보다 늦어질 경우 발생할 주식 희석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규제, 실행, 그리고 자금. 이 세 가지군요. 자, 그럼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당신을 위한 최종 정리를 한번 해보죠. 조비, 과연 하늘 위의 테슬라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사라진 꿈으로 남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조비는 eVTOL 산업의 확고한 선두주자라는 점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기술적인 우위와 강력한 유동성은 그 수많은 리스크를 극복하고 시장을 선점할 가장 중요한 동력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최근에 그 EPS 쇼크에서 저희가 봤듯이 그 꿈이 현실이 되기까지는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돈이 필요하다는 것도 명백한 사실입니다. 현재 주가는 이 하늘을 나는 꿈의 가치와 현금이 타들어가는 현실의 위험을 모두 반영하고 있는 아주 팽팽한 균형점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주식은 어떤 성향의 투자자에게 더 적합하다고 보십니까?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미래교통의 혁신이라는 아주 거대한 비전에 대한 강한 확신을 가진 장기 투자자에게 더 적합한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단타보다는 장기 투자가 적합하다.
그렇죠. 그래서 매일 주가를 확인하는 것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지표의 변화를 분기별로 꾸준히 추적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세 가지 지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첫째, FAA 인증 절차가 구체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와 같은 실질적인 진행 상황. 둘째, 델타항공, 미 국방부, 사우디 등과의 파트너십이 단순한 발표를 넘어서 구체적인 계약이나 주문으로 이어지는지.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지표인 분기별 현금 소진 속도가 예상 범위 내에서 잘 관리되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당신께서 스스로 한번 곱씹어볼 질문을 남겨드립니다. 조비의 성공을 가르는 진짜 승부처는 과연 어디일까요? FAA 인증이라는 기술적, 규제적 허들을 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모든 관문을 통과한 후에 수천 대의 항공기로 전 세계 도시에서 수익성 있는 운송 서비스를 구축하는 제조업과 서비스업의 영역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전략이 주요 경쟁사인 아처 에비에이션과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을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어쩌면 조비의 진짜 도전은 인증서가 나오는 바로 그날부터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